강준민 목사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흔들리는 많은 분들을 위해서 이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 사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시작되면서 먼저 제 자신이 흔들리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렇다면 많은 분들이 흔들릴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때 아, 이럴 때 필요한 게 확신이다. 흔들리는 시대에 흔들리지 않는 복음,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 구원의 확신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많은 분들이 고난을 낭비하는데 고난을 낭비하지 않고 또 위기를 기회로 역전시킬 수는 없겠는가. 그런 중에 제 머릿속에 떠오르는 그림, 그것은 중보기도 하시는 예수님과 성령님의 모습이 떠올랐고요. 그 모습을 담은 장, 로마서 팔 장이었죠. 그게 확신 기도의 힘이라는 책으로 출판하게 되었습니다. 인생의 문제는 공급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사랑을 줄 수 없는 것은 사랑의 결핍 때문입니다. 우리가 풍성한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지속적으로 공급받아야 합니다. 그 비밀이 기도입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지속적으로 공급해 주십니다. 아, 제가 여러 번 고난을 겪었습니다. 저를 붙잡아줬던 말씀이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걸 알고 계시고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나오는 모든 것은 정말 모든 것입니다. 어려운 것, 심지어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와 같은 이런 위험한 상황, 이것까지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믿음이 있죠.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미리 정하셨습니다. 미리 정하신 그들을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섭리하시는 손길을 보면은 주로 벼랑 끝에 섭리를 하세요. 고난의 끝자락에서 새로운 역사를 창조하시는 분이시거든요. 어려울 때 흔들릴 수 있습니다. 또 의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흔들리는 걸 아시죠? 그래서 흔들리는 갈대 같다고 말씀하셨고 꺼져가는 등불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흔들려도 구원을 받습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넉넉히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도록 원하시는 거거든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성령님이 기도하신다는 사실은 정말 놀라운 사실이라고 생각이 돼요. 하나님이 기도하시잖아요. 많은 분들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러나 예, 흔들리지 않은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안전에 대해서 확신하고 승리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